여러모로 파격의 연속에 국민들, 심지어 청와대 취재진까지 여기 청와대 맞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합니다. 바로 수석 비서관 회의 대신 오늘 수석 보좌관 회의가 열렸습니다. 과거는 잊어라. 오히려 내게 반대하라면서 다른 의견 제시하라고 문 대통령이 하던데요. 참모들에게 직접 차를 따라주던데 그 회의장으로 모시겠습니다.
저도 저 윤영찬 수석님 옆으로 가서 해야 되는데. 왜요? 피해야 돼.
제가 그래도 평균을 많이 낮췄다고.
문 대통령도 피해야 되고 조국 수석 옆자리도 피해야 되고 어쨌든 직접 셀프 커피라고 불러야 될까요? 문 대통령이 직접 자신의 커피를 따라서 마시던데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그 소탈하고 권위를 내려놓겠다는 어떤 그런 의지를 직접 몸으로 보여준 건데 지금 회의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넥타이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한 명만 넥타이를 메고 왔던 사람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어제 새로 임명된 그 김기정 안보실 이 차장이었는데 혼자만 넥타이를 메고 와가지고요.
네.
문 대통령 들어오기 전에 서로 얘기하다가 뻘쭘해서 나중에 풀립니다. 그럴 정도로 지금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좋고요. 보면 뭐 웃음꽃이 떠나지 않습니다. 대통령 들어와도 같이 우스갯소리를 하고 있고 뭐 커피 한 잔 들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고 그리고 아예 임종석 실장 보시면요.
음. 네.
아예 처음부터 셔츠 차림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러웠고 지금 저 화면을 촬영했던 한 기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자기가 전 정권에서도 여러 가지 회의를 참, 촬영을 했는데 이게 너무 분위기가 다르니까 어 이거 내가 지금 청와대에서 이걸 촬영하고 있는 건가라는 어떤 그런 착각이 들 정도라는 이야기까지 합니다.
네. 음.
그런데 이제 또 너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네.
저기 이제 하절기 되면 원래 넥타이를 다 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육, 칠, 팔, 예.
네. 전력 절감을 위해서요. 네, 네.
그럼 넥타이를 풀면 한 온도가 삼 도씨 정도 내려가는 그런 게 있는데 한 십 일쯤 먼저 풀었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음.
물론 이제 대통령이 푸니까 같이 풀 수 있는 건데 어쨌든 결국은 이제 대통령께서 이제 분위기를 열어주신 거죠.
네.
그리고 비서실장이 애초에 저리 셔츠 바람으로 올 수 있는 것은 비서실장 방이 바로 아래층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같은 곳 이렇게 모여 있기 때문에 저는 자연스럽고 편한 분위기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대통령 집무실을 여민관으로 옮긴 것은 너무나 잘한 것이다. 그리고 대통령도 결국 자기 공간에서 참모들을 불러서 모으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참모들의 공간에 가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것이 저는 뭐 굉장히 중요한 공간적 의미라 보고요.
네.
실제 공무원들은 상급자가 자기의 공간으로 불쑥 찾아와서 질문하거나 업무에 대해서 일을 할 때 당황하면서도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소통이 확 열리는 구조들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공간 배치가 됐다. 그리고 저 자리에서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도 여러, 여러 번 이제 그 수석 비서관 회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이제 보좌관이라는 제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좌관이 있어서 수석 보좌관 회의인데 어쨌든 좀 열린, 오히려 한두 명이 넥타이를 맸으면은 더 좋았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바람도 사실은 있습니다.
네. 고개를 무조건 책상을 향하고 적는 일명 적자생존이라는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희화화된 모습도 사라졌습니다. 적지 마라. 그리고 나에게도 다른 의견은 바로 얘기해서 토론하자. 계급장 떼고 이제는 과거를 잊으라는 문 대통령의 회의 방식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 생경할 것 같아요.
네. 예. 저는 그래서 저 스타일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내용이다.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주장한 그겁니다. 자, 이견을 이야기해라. 자, 그리고 내가 먼저 이야기하지 않, 않겠다.
네.
당신들이 해법을 제시하고 맨 마지막에 내가 입을 열겠다는 요지의 말씀을 했습니다. 이게 저는 중요하고요. 또 하나 저는 오늘 처음으로 저렇게 회의를 했지만 앞으로 저는 한 삼 개월 내지 육 개월 돼야지 저게 정착이 될 겁니다. 왜? 처음에는 저렇게 해도 사람들이 과연 그럴까지만 한 두 번 해보면요. 아, 역시 우리가 대통령 뜻을 잘못 읽었어. 그렇기 때문에 왜 박근혜 정부 시절에 사람들이 적기만 하고 말을 안 했겠습니까? 나름대로 생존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노, 문재인 대통령이 만약에 한 번, 두 번 해보고 아, 정말 이견을 제시하는 분들이 대통령이 좋아하시네 그러면 굉장히 많은 말을 할 것이고 반대로 말씀은 저렇게 하셨지만 역시 아니네 그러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제가 볼 때는 이 장난이 아닙니다.
네.
정말 실전으로 하는 것 같은데 한 삼 개월 정도 해보면 아마 비서관들도 적응이 되고 앞으로 하기 힘든 말씀들도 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앞으로는 적는 것보다는 준비한 게 뭐냐, 콘텐츠로 승부를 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저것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 다른 대기업들도 저런 실험들을 많이 해봤는데 성공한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비서관들이 앞으로 분발해야 될 것이다.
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적자 생존이라는 건 사실 우리의 권위주의적인 문화의 상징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것이 사조직이건 공조직이건 장이 지시를 하고 받아줬고 이것이 이제 우리 사실은 뭐 개발 시대에 삼, 사십 년 전에, 오십 년 전에 그것이 필요했었거든요.
네. 음. 네.
이제는 사회가 바뀌었습니다.
음.
그래서 자유로운 토론을 통해서 바른 결론을 내리는 것이 이미 우리 사회에 어느 정도 정착이 됐지만 사실 우리 박, 지난번 박 전 대통령 계실 때는 그냥 지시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회의가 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어떤 오류가 있을 때 걸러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치명적인 위험을 그 맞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런 점에서 새 대통령께서 그리고 회의 방식을 완전히 바꾸신다고 하니 우리가 상당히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네.
예, 정말 기대를 할 만한데요. 실제로는 뭐 박근혜 대통령 때도 적을 필요가 없었는데 적은 거 아닙니까? 저게 회의를 하면 내부, 예, 내부 인트라넷으로 다 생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 이메일로 갖다 주는데요.
그러면 참석하지 않은 그 행정관들이나 비서관들이 실시간으로 다 시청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각 비서관별로 내려오는 그 업무 관련성에 대해서는 지시서가 다시 또 다 정리돼서 내려오기 때문에 실제로는 수석들이 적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앞에서 열심히 적는 것은 이제 눈에 보이는 충성 경쟁을 한 것이죠. 이제 그런 형식이 없어지고 정말로 토론을 통해서 결론을 도출하는 모습으로 간다면은 아마 이제 그런 어떤 오류가 없는, 방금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적으로 낭비나 오류가 없는 좋은 정책 결정이 이루어질 거라 봅니다.
네.
뭐 다 좋은 말씀 다 해주셨고요. 다 저도 개인적으로 동의하는데요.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저렇게 하고 청와대가 저렇게 바뀌면 아마 그 밑에 있는 기관들도 다 저런 식으로 바뀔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
음, 네,
아, 하다못해 공감하지 않더라도 보여주기식이라도 뭔가 대화를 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그런 면에서는 좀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고요. 우리가 기업 경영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 어, 그 어떤 기업이 한 가지 목표를 위해서 성과를 위해서 쭉 달려간다고 하면은 그 달려가는 데 있어서 가장 제, 최고 그 중요한 점은 목표를 공유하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어떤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네,
배가 가고 있는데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모르면은 그 사람들이 어디로 노를 저어야 될지 모르지 않겠습니까? 바로 저런 회의가 바로 투명하게 공개되고 그게 공직사회에 알려지게 되면 아, 우리가 지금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 청와대가 그 맨 앞에 서서 키를 잡고, 잡고 있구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런 면에서 대한민국 호를 끌고 나가는 목표를 잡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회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브리핑 중에 이 정도 청와대 총무비서관이 문 대통령에게 전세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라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바로 나왔던 게 특수활동비 손을 대셨던데 국민들에게는 아니 지금 대통령이요, 문 대통령이 오늘 내 월급으로 하겠다고 했던 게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 식사 비용, 사적 비품, 그러니까 칫솔, 치약, 강아지 그리고 고양이 사료값까지 다 본인 월급으로 하겠다. 이게 정상이 아닌가. 그럼 과거에는 국민 세금으로 강아지 사료를 샀던 건가요?
그렇죠. First dog이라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퍼스트 레이디처럼 강아지도 청와대 강아지는 특별 대우받은 게 사실 아닙니까?
네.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지금 청와대가 백오십이억 중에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를 갖다가 이제 삭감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청와대가 그렇게 하는데 국정원이나 국방부나 검찰이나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가 중요한 것이고 아마 상당히 많이 삭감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 사십이 퍼센트에 어떤 돈이 포함되느냐. 대통령이 쓰는 저 치약 칫솔 또는 외부 인사를 만나지 않고 부부끼리 식사할 때 쓰는 돈은 내 돈 낸다 하더라도 저 액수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상징적인 것인데 뒤에 숨어 있는 게 이런 돈입니다. 외근 나가는 청와대 행정관, 비서관, 수석들이 과거에는 특수활동비를 받아 썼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왜? 청와대 직원들이 국회의원, 기자 뭐 등등 업자 만나서 밥 얻어먹고 술 얻어먹으면 안 됩니다. 본인이 돈을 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영수증 처리가 힘든 것도 있기 때문에 개인 돈을 특수활동비를 줬는데 만약에 그것 중에 일부가 깎인다고 하면 저는 상당히 위축되고 정말 고통을 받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고통까지 감수하고 오십이, 삼을 가지고 절감한다고 하면요. 앞으로 국방부, 국정원 이런 데는 사천억, 오천억 되는 데도 있고요. 국, 검찰 법무부만 해도 제가 알기로는 한 이백구십억 원 정도.
네.
그렇다면 그 돈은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저는 차제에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영수증을 갖다 붙이든지 아니면 필요한 돈만 쓰는 거로 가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행동이 앞으로 상당히 많은 특수활동비 집행에 영향을 줄 거라고 봅니다.
우리 부부 식대, 주거비는 안 드니 그래도 청와대에 감사하다라고 했던 문 대통령입니다.
네, 어, 저는 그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청와대 직원들의 특수활동비는 좀 논외로 두더라도 대통령이 공사를 명확하게 구분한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이제 조선시대 전제군주, 군주들, 왕 같은 경우에는 온 나라가 다 자기 거였잖아요. 그 궁궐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자기 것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소유의 개념도 사실 없을 만큼 맘대로 자기가 갖고 소비해도 상관없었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거든요.
네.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대통령의 공과 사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 그 문재인 대통령이 관저에서 지금 여민관 쪽으로 출근하는 장면도 공개되기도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사적인 생활로 사용되는 돈이나 이런 것들은 좀 구분할 필요가 있고 그 사적인 생활도 보존, 아, 그, 저, 인정해 줄 필요도 있다.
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뭐 새로운 민주주의 시대의 뭐 어떤 모델이 될 만한 그런 일이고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도 사실은 그렇게 다 하고 있는데 우리가 너무 늦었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음. 네. 문재인 대통령의 오늘 파격의 회의에서는 너무나 익숙하게 많이들 자리에 앉으셨는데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거 어디에 앉아야 되나 머뭇거리는 모습과 함께 이용섭 부위원장의 말실수 때문에 잠시 <laughs> 분위기가 화기애애해지기도 했지만 긴장도 흘렀다고요.
그렇죠. 어제 상당히 지금 그 온라인 뉴스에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clears throat> 이용섭 일자리 부위원장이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제 그 일자리 현황판을 설명을 하고 이제 보고하는 자리였, 자리였는데 지금 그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노무현 정부 경제 정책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너무 본인은 당황했겠죠. 그런데 이 문 대통령은 잠깐 듣고 있다가 굉장히 작은 말로 노무현 정부가 아니라 문재인 정부라고 이렇게 정정을 했죠.
네. 음.
그랬더니 제가 노무현 정부에서 너무 오래 일을 했다.
네.
그러면서 말끝을 굉장히 흐렸어요. 근데 문 대통령이 저 얘기를 했을 때 화를 내서 했던 건 아니고요.
네.
웃으면서 좀 미소를 지으면서 얘기를 하는 바람에 오히려 저, 저 보고 자체가 굉장히 화기애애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다라는 그런 전언이 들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뭐 이용섭 장관은 노무현 정부에서 이제 장관 두 개의 국세청장의 청와대 수석, 흔히 말해서 네 개를 했는데 사절이라 그럽니다.
네. 음.
우리가 애국가도 사절까지 다 부르는 경우 아주 드물지 않습니까?
네. 아, 그쵸.
그러니까 특별하게 오랫동안 근무했고 노무현 대통령의 아주 뭐 저 총애를 받았던 분이기 때문에 아마 노무현 정부라는 게 입에 익어 있어서 그런 실수를 했을 건데요.
음. 네.
아마 저 실수도 뭐 그냥 잘 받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본인도 어쨌든 뭐 참여정부 이기라고 할 만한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그 거부감을 갖고 있지 않고 다만 이제 참여정부를 극복하고 그 이상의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는 각오를 밝히고 있는 거니까 뭐 긴장은 흘렀지만 진짜 긴장은 아니었을 거라고 봅니다.
음. 네. 워낙 대통령 옆에 앉으면 이 태양에 너무 가까이 가 있어서 타인 죽는 게 아닌가라고 얘기할 정도로 많은 분들은 옆에 있어야 되나 멀리 있어야 되나 참 고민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경우에는 앞으로는 오는 순서대로 앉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던데요. 함께 그 장면 보시겠습니다.
일자리 정책이 더욱 속도를 낼 걸로 이제 기대를 합니다. 근데 잘 아시는 것처럼 노무현 정부의, 노무현 정부의 경제 정책은 정확하고, 아, 예.
노무현 정부가 아니라 문재인 정부.
제가 노무현 정부에서 너무 오래 있는
우선 대통령 집무실부터 이 소개를 해드리면, 어, 이 본관에 있는 집무실에 비해서 아주 이렇게 좁지만 그러나 뭐 일하기에 충분한 어, 그런 공간입니다. 어, 앞으로 이런 공식 행사상 필요할 경우에만 어, 본관 집무실을 사용하고 나머지 업무는 여기서 보려고 합니다. 여기, 여기, 음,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또 내가 걷는 게
이런.
저 한숨을 소개해드리자면 앞으로는 대통령이 직접 비서관들 한가운데로 출퇴근을 하겠다고 하니까 참 그렇게까지 가까이 안 오셔도 되는데라고 하면서 한숨을 내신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저 자리야 이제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 옆자리라는 의미도 있지만 저 자리가 일자리에 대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전문가가 누구겠습니까? 장하성 정책실장입니다.
네.
그래서 당연히 앉아야 되는데 누구든지 대통령 옆에는 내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말씀하셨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문화가 자리 잡으려면요 한참 걸립니다.
네.
장하성 실장이 누굽니까? 얼마 전까지는 경영학과 교수했던 분인데도 저렇게 아직도 옛날 생각하는 걸 보면요 정말 그렇고, 또 하나는 뭐 이건 인수는 옛날 이야기지만 과거에는 신문에서 대통령을 갖다가 이 교열 보는 사람이 실수를 해가지고 대령이라고 썼다가 엄청난 불이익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네. 음.
불경죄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렇게 이야기할 때 예전 같으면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문재인 정부란 말 안 합니다.
네.
누가 하느냐? 경호실장이나 비서실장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 자리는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는 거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적어도 이웃 같은 대통령 같다는 이미지는 정말 주는데 성공한 것 같고요.
네. 음. 네.
엊그제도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에서 말씀한 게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내가 국민들한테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다. 특별히 한 것도 없지만 이렇게 받는 것은 내가 정상적인 활동을 해서 그렇다는 건데요.
음.
저런 모습은 좀 더 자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네.
지금 저기 원탁 테이블이잖아요. 원탁 테이블이니까 어떻게 앉아야 될지 순서도 모르는데 저기 촬영하는 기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제는.
네네. 음.
저기 원탁이 되니까 어, 대통령이 어디에 앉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음.
네.
자리 잡는 것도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그런 우스개 얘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뭐 학창 시절에 다 해보시지 않으셨어요? 제일 뒷자리부터 앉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대통령하고 먼 자리부터 앉으려고 하겠죠.
네.
그게 오히려 더 마음이 편하니까 그렇게 할 것 같은데요. 근데 사실 뭐 테이블 자체가 워낙 작아가지고 제가 농담삼아 그냥 말씀드렸지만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고요.
네.
저는 어, 이렇게 대통령 집무실이라든가 대통령이 어떻게 회의를 하는지 이런 장면을 국민들한테 투명하게 이 모습들을 공개하는 행위 자체가 제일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동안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백옥 주사를 맞았다, 뭔 주사를 맞았다, 어디 가서 뭐 하는지를 아무도 모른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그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에는 그걸 의식했는지 그렇지 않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우리는 이런 데서 공, 그 회의하고 저는 이런 데서 근무합니다라고 해서 공개하고 이런 식으로 회의하고요.
음. 네.
앞으로 이렇게 회의할 겁니다라고 얘기하고 회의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오늘 거의 실시간으로 회의 내용을 또 공개를 했어요. 아주 자세하게.
네.
앞으로 좀 계속 쭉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국민들이 정책에 대한 불신, 정부에 대한 불신 갖지 않고 정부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좀 잘 알 수 있도록 해줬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네. 참 본의 아니게 양보의 미덕이 발휘되는 청와대 회의실 풍경을 전해드렸습니다.